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 19장 1절부터 23절입니다. 붙어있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붙어있자입니다. 우리가 어제 베냐민 지파부터 또 다시 살펴봤죠. 일곱 지파, 나머지 일곱 지파 가운데 베냐민 지파. 베냐민 지파는 큰 지파예요, 작은 지파예요? 작은 지파였습니다. 그러나 작지만 하찮아요, 소중해요? 소중합니다. 그죠? 은혜가 되죠. 작지만 소중한, 정말 조그맣게 땅을 분배받았지만 하나님은 그 땅을 통해서 일을 많이 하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이제 사사시대가 다 끝나고 마지막 사사가 이제 사무엘이거든요. 사실 마지막 사사 사무엘 때 이 이스라엘이 쇠락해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도회를 여셔요. 그 기도의 장소가 어딜까요? 미스바입니다. 그게 어디예요? 베냐민 지파가 있는 곳 미스바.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요. 다 모여서 영성이 살아나는 곳이 미스바였어요. 자, 그거 보면서 느껴요. 작지만 하나님이 사용하면 큰 역사다. 12지파를 다 살릴 수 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 영성이 분명히 살아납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우리 새벽에 더 미스바 기도해 됩시다. 정말 우리 가정에 무너져가고 쇠락해가는 곳에 다시 한번 영성이 살아날 수 있는 곳이 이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장소가 미스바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기도하고 또 주님 앞에 나와서 하찮은 모임은 없어요. 목장 모임이든 여러분 새벽의 자리든 정말 소중한 자리라고 생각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큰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어제는 그렇게 작지만 소중한 지파에 대한 살펴봤고요. 이제 오늘은 시므온 지파부터 세 지파가 나옵니다. 그죠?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세 지파가 나오는데, 시므온 지파는 어디에 땅을 분배받냐면 특이하죠. 유다 지파 안에서의 땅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유다 땅인데, 유다 지파인데 그 안에 시므온 지파가 이게 분배를 받아요. 그래서 여기 1절에 보니까 유대 지역 안에 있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사실 이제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 안에 이제 분배를 받지만 나중에는 거의 이제 유다 지파에 흡수돼 버립니다. 그래서 지파가 거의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제가 지난 주일날도 이거 지파에 대해서 분배 쓸 때 시므온 지파를 안 썼죠. 이제 유다 지파가 이렇게 거의 이렇게 시므온 지파를 이렇게 이제 먹는 거죠. 이렇게. 그 이유가 뭐냐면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기 49장에서 예언을 하셨어요. 너희들은 흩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 다말 사건 아시죠? 다말 사건 때 그들을 할례시켜 놓고 가서 죽인 그 야곱의 아들들이 누구냐면 레위하고 시므온입니다. 레위와 시므온이 가서 큰 살육을 벌여요. 큰 살인을 저지릅니다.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제 저주를 하셔요. 저주의 예언을 하시는 게 시므온과 레위에게 너희들은 흩어질 것이다. 근데 놀랍게도 레위는 흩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제사장 지파가 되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출애굽기 32장에 무슨 사건이 등장하냐면 금송아지 사건이 등장합니다. 이 금송아지 사건 때 모세가 내려와서 하나님의 진노를 이제 발하거든요. 그때에 하나님 편에 설 사람을 얘기해요. 그때 레위 지파가 용감하게 하나님 편에 섭니다. 금송아지를 다 섬기고 있는 그 분위기 속에서, 다 세상으로 향하여 가고 있는 그 속에서 레위 지파가 과감하게 하나님을 선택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거기서 같이 그 모세와 함께 심판을 하거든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요. 레위 지파에게 너희들이 흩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하나님이 변경을 하셔요. 자, 이걸 보면서 느껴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 줘요. 하나님을 선택하라는 기회를 줍니다. 그때 여러분 하나님 선택합시다. 그러면 이전에 우리가 저주의 낙인이 찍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그걸 돌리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은 구원을 받을 만한 때고 긍휼의 때입니다. 지금 우리의 인생 여기가 구원의 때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인생이 끝나고 날 뒤에는 긍휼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마지막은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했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고 반드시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고 우리도 주님 앞에 붙어 있어야 돼요. 항상 얘기하지만 예수님의 뭐 붙잡자고? 바지가랑이 붙잡고 정말 매달리셔요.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기워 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런 분들이 있나요? 에이, 내 인생 그래도 좀 길게 남았으니까 나중에 붙잡아야지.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 한번 기회 줬을 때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붙잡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므온 지파는 그러나 이제 바알보올이라는 사건이 등장하는데 모압의 여인이 이 누구죠? 발람에 의하여서 모압 여인을 통해서 음행의 사건이 벌어져요. 그때 이 시므온 지파는 주님 앞에 돌아온 게 아니라 죄를 저지름으로 말미암아 다른 지파들 가운데 가장 인구수가 적게 돼요. 인구수가 적게 되고 이제 유다 지파 안에 이제 분배를 받게 되는데, 사실 제가 오늘 왜 붙어 있다 있자라는 얘기를 한 거냐면 이 시므온 지파가 지금 사실 이제 유다 지파에 흡수가 되니까 뭔가 큰 이제 저주가 된 것 같잖아요. 근데 여러분, 붙어 있으면 저주가 복이 됩니다. 이제 이 시므온 지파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유다 지파 안으로 들어온 거는 여러분, 유다 지파에서 누가 나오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죠. 이 시므온 지파가 비록 그들의 지파가 이제 사라지고 없어지지만 그들은 예수님에 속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 속하게 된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거. 여러분, 그래서 예수는 복음입니다.
이 이사야 53장에 보면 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각 길로 제 길로 갔어요. 양떼들이. 그죠? 그때 예수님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죄악을 담당해 내셨죠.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를 품어내셨다는 거예요. 그게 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예수를 믿을 만해요. 야, 우리의 과거를 생각지 않으시고 우리를 품어내셔서 이제 우리를 흡수해 내시는, 오히려 시므온 지파보다 유다의 흡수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이제 함께 유다 지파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제가 그걸 보면서 다시 한번 느껴요. 아, 다른 거 말고 예수께 붙어 있어야 되는구나. 여러분, 예수만이 생명이고 예수만이 길이고 희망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과거에 대한 생각을 묵상 속에 빠지지 마시고 예수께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 역사를 이루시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6장을 한번 찾아보세요. 요한복음 6장 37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6장 37절부터 한번 읽읍시다. 요한복음 6장 37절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내게 오는 자는 내쫓지 않는데 품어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함께 하시겠다. 자, 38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하나님. 우리가 축도하면서 기도할 때 뭐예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이렇게 하죠. 하나님의 사랑이 무한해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시기까지 사랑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내가 이 땅 왔다. 자, 39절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너무 감사한 메시지죠. 무너져가고 있는 영혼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살리려고 예수님의 열정을 보여주고 계셔. 여러분, 이 열정을 우리 따라갑시다. 어떤 영혼이 안 된다고 포기할 게 아니라 우리 예수님 붙잡고 하나님 저 영혼도 붙여주십시오. 오늘도 저 영혼 예수 믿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그 눈이 떠져야 돼요. 저 영혼이 아무리 시므온같이 과거가 별로일지라도 무너져서 정말 이제 거의 꺼져가는, 시므온 지파는 사실 꺼져가는 거거든요. 지파들 가운데 이제 인구조사를 2차 인구조사를 할 때 가장 인구수가 적어져 버려요. 저주를 받아가지고 꺼져간다고요, 지파가. 그러나 그 꺼져가는 것을, 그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하나님, 완전히 그냥 짓밟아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다시 회생시키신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변의 영혼들, 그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도록 예수 우리 전합시다. 자, 그 다음 40절 읽어보세요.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1000번째, 여러분 우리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닙니다. 혹시 이런 분들이 있나요? 아무리 해도 1000번이 지나도 안 됩니다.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이거 사실 숫자 1000번 채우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될 때까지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혼 구원은 될 때까지 해야 돼요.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려고 하는 거. 마지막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구원은 멈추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구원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계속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아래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날개 아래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 계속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불론 지파랑 잇사갈 지파도 한번 살펴볼게요. 스불론 지파는 이제 어떤 땅을 분배받냐면, 우리 여러분 큐티책 갖고 오셨나요? 여기 보면 림몬, 디블랏, 사릿 이렇게 보이나요? 예, 그 조그마죠? 그 땅이 누구 땅이에요? 스불론 땅이에요. 스불론. 적어놓으세요. 스불론 땅입니다. 거기가 조그맣게 생겼죠? 근데 사실 창세기 49장에 어떤 예언이 있냐면 스불론은 해안가에 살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여기 해안가요? 해안가 아니잖아요. 사실 해안가는 이제 내일 나오는 아셀 지파가 차지하거든요. 이거 보면서 뭘 느끼냐면 우리 사람들은 이럴 수 있어요. 어떤 예언을 받고 나면 이렇게 될 것이다, 자기 나름대로 이제 딱 이렇게 갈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하나님은 전혀 다르게 가시죠. 예측이 맞을 때가 별로 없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생각이 다르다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이 스불론은 해안가에 사는 게 아니라 바닷가의 자원을 먹고 사는 존재가 돼요. 해상 무역이 상당히 발달하는 지파가 됩니다. 그래서 통로, 강이 흘렀거든요. 그래서 바닷가로부터 이 수로를 통하여서 그 가교 역할을 하는 곳이 이 스불론이 돼요. 그래서 다른 어떤 지파보다도 해상 무역이 발달하는 곳이 스불론이 됩니다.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이거 보면, 야, 해안가에 그냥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은 바닷가에 나오는 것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어떤 일이 이루어지지 않고 뭐가 안 된다고 내 나름대로 판단하면 안 돼요. 오늘도 그냥 하나님 바라보고 가야 돼요. 그래서 붙어 있어야 됩니다. 붙어 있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걸로 전화위복도 하시고 복이 되게 하시고 마지막 날에 다 살리는 역사를 보여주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잇사갈 지파는, 사실 잇사갈 지파는 특징이 없어요. 별로.
아무리 짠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뭘 얘기하고 싶냐면 평범한 지파. 그죠? 여러분, 교회 안에도 다양한 사람들이 있죠. 어떤 성도님은 맨날 문제가 엄청 많아요. 맨날. 어떻게 저렇게 문제가 많을까 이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그렇게 문제가 별로 많이 없는데 그냥 신앙생활이 참 이렇게 평탄하게 잇사갈 같이 할 얘기가 별로 없어. 근데 항상 성실하게 자리를 지키며 쭉 하는. 근데 여러분, 공통점이 있습니다. 시므온과 스불론, 잇사갈, 문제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평범하기도 한 이런 지파들 다양함 속에서 뭐가 있냐면 다 붙어 있었다는 거예요. 다 같이 정복전쟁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하나된 마음으로 예수를 향해 갑시다. 여러분들의 성격이 어떤지 모르겠고 기질이 어떤지 모르겠고 문제가 어떤지 모르겠고 가정의 형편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다 다양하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는 예수를 바라보고 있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께 붙어있지 않으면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하지만 예수께 붙어있으면 땅을 하나님께서 흡수해서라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시겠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님 포기하지 맙시다. 오늘도 아무리 절망이어도 오늘 예수 바지가랑이 붙잡으면 삽니다. 하나님이 마지막에 다 살리리라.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 붙어 있을까요? 오늘도 우리 릴레이 기도, 아까 전에 우리 지혜가 결단했는데 릴레이 기도 다 하십시다. 새벽에도 하나님께 지키고 주님께 붙어 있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응답들을 좀 경험해서 그 예수를 좀 옆에 주변에게 진짜 예수님은 기도하면 들으셔, 살아계셔, 확신 있게 좀 얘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그냥 기도하지 맙시다. 하나님이 주실 걸 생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붙어있는 자를 외면치 않으시고 역사하셨는데, 과거를 생각지 않으시고 다시 살리는 하나님이신데, 너무 좋은 하나님이 우리한테 있는데 우리는 얼마나 또다시 무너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기도가 살아나게 도와주시옵시고 더 하나님께 붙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뭐 문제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께 외치는 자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잃어버린 영혼들도 다 주님 앞에 붙어있는 놀라운 역사, 아무리 저 무너진 영혼도 주님 붙으면 산다고 했는데 그들이 다 주님을 만난 역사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들 위해서, 우리 영혼들, 나에게 붙여진 영혼들 위해 기도합시다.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